이 이야기는 병원에서 절대 꺼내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치매 예방에 좋은 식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반세기가 넘는 시간 동안 진료실에서 깨달은 것은 뇌는 약으로만 지키는 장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식탁과 생활로 지키는 장기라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평범한 식재료 하나, 바로 계란을 어떻게 먹느냐가 기억과 생각의 힘을 좌우합니다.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병원에서 내주는 처방전보다 더 강력한 것이 있다는 것을요. 그것은 바로 매일 아침 식탁에 올라오는 작은 습관들입니다. 약은 증상을 관리할 수 있지만 진짜 예방은 생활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할 내용은 과학적 근거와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한 이야기입니다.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치매 예방법입니다. 숫자와 논문을 가져왔고 오해는 바로잡겠습니다. 저는 왜 이런 이야기를 나누려 할까요? 그것은 제 앞에 앉았던 수많은 어르신들이 너무 늦게 오셨기 때문입니다. 이미 기억이 흐릿해지고 말문이 막히고 가족의 얼굴조차 가물가물해진 뒤에야 병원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때는 돌이킬 수 없는 일들이 이미 벌어진 뒤였습니다. 저는 그분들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만약 10년 전, 아니 5년 전에만 알았더라면 어땠을까 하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어디서 보고 계신가요? 병실인가요? 안방인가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댓글로 친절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아침에 계란을 드십니까? 그냥 후라이로 드십니까? 아니면 삶아서 드십니까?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뇌가 받는 영향이 달라집니다. 계란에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콜린은 우리 뇌에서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전달물질의 재료가 됩니다. 핀란드에서 진행된 대규모 연구가 있습니다. 평균 22해 동안 사람들을 추적했습니다. 그 결과 인지질 형태의 콜린을 많이 섭취한 사람들은 치매 발생 위험이 28%나 낮았습니다. 언어 능력과 기억력 검사에서도 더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60살 이상 어르신들에게 하루 한 개의 계란을 닷새 동안 먹게 한 연구도 있습니다. 그러자 혈액 속 루테인이 26% 증가했고 제아잔틴은 38%나 올라갔습니다. 이 두 가지 성분은 눈뿐 아니라 뇌의 항산화와 신경 보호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지질과 함께 먹을 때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미국에서 진행된 최근 연구에서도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계란 섭취가 인지 저하와 직접적인 악화 연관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여성들에게서는 의미유창성이라는 인지 영역에서 저하가 덜했습니다. 의미유창성이란 특정 범주의 단어들을 얼마나 빨리 떠올리는지를 측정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1분 안에 동물 이름을 얼마나 많이 말할 수 있는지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말하려던 단어가 입술 앞에서 맴도는 느낌을요. 분명 알고 있는데 막상 말하려면 나오지 않는 답답함을요. 그것이 바로 의미유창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하루 한 개, 일주일에 5개에서 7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조리법은 스크램블 에그가 좋습니다. 올리브 오일에 토마토를 함께 넣어 볶으십시오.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기름과 함께 먹을 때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계란의 지질이 루테인과 제아잔틴 흡수를 돕습니다. 이것을 지용성 영양소 동승효과라고 부릅니다. 여기에 시금치를 소량 곁들이면 더 좋습니다. 시금치에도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들어있어 시너지가 생깁니다. 다만 신장이 약한 분들은 시금치를 살짝 데쳐서 칼륨을 일부 제거한 뒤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먹는 시간도 중요합니다. 아침이나 점심에 배치하십시오. 활동 전에 먹으면 포만감도 좋고 밤에 역류나 속쓰림도 줄어듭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고콜레스테롤 혈증이나 고지혈증이 조절되지 않는 분들은 노른자 섭취 빈도를 낮추셔야 합니다. 약물 치료와 식이 조절을 병행하면서 주치의와 상담하십시오. 계란 알레르기가 있거나 아토피가 있는 아이들은 전문의와 상담 후에 시도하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무한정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민간요법처럼 하루 5개, 10개를 먹으라는 이야기는 근거가 없습니다. 최신 연구들도 과다 섭취의 이득을 보증하지 않습니다. 계란 하나에 이렇게 많은 과학이 숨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식탁에 계란을 어떻게 올려야 할지 감이 오시나요? 하지만 계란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뇌 건강은 여러 조각이 맞춰져야 완성되는 퍼즐과 같습니다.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블루베리를 좋아하십니까? 새콤달콤한 그 작은 알갱이들이 뇌에 어떤 일을 하는지 아십니까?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시냅스의 기능과 기억에 관여합니다. 시냅스란 신경세포들이 서로 정보를 주고받는 접점입니다. 나이가 들면 이 시냅스가 약해집니다. 마치 전선의 피복이 벗겨지듯이요. 그러면 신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습니다. 블루베리는 이 시냅스를 보호하고 강화합니다. 중년과 고령층을 대상으로 한 여러 연구들이 있습니다. 블루베리를 보충했더니 기억력과 집행기능이 개선될 가능성이 보였습니다. 집행기능이란 계획을 세우고 판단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입니다. 특히 중년 단계부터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대사 지표와 뇌 기능 지표가 좋아질 수 있다는 제안도 있습니다. 초기 임상 연구에서는 블루베리를 12주 정도 보충했을 때 기억력 개선 신호가 나타났습니다. 규모가 작은 연구들이었지만 결과는 일관되었습니다. 물론 더 큰 규모의 연구가 필요하지만 지금까지의 결과만으로도 충분히 희망적입니다. 여러분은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방에 들어갔다가 무엇을 하려고 했는지 잊어버린 적은요? 그럴 때마다 불안하지 않으셨나요? 혹시 나도 치매가 시작되는 건 아닐까 하고요. 여기서 계란과의 팀플레이가 시작됩니다. 계란의 지질이 블루베리의 지용성 항산화 성분 흡수를 돕습니다. 계란의 콜린과 카로티노이드, 블루베리의 폴리페놀이 서로 다른 경로로 뇌를 보호합니다. 계란은 신경막을 안정화하고 블루베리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함께 작용하면 대사 기능도 개선됩니다. 이것이 바로 시너지입니다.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침 한 접시에 스크램블 에그 1개, 토마토와 시금치를 살짝 볶은 것, 그리고 생블루베리 20알에서 30알 정도를 담으십시오. 무게로 치면 100g에서 150g 정도입니다. 간식으로는 설탕이나 시럽 없이 플레인 요거트에 블루베리를 넣어 드십시오. 예산이 부담스러운 분들은 냉동 블루베리를 활용하십시오. 냉동에도 안토시아닌은 잘 유지됩니다. 계절 비성수기에는 냉동이 오히려 경제적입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아스피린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블루베리의 살리실산 유사 성분에 과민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복통이나 발진, 숨쉬기가 힘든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중단하십시오. 인슐린이나 당뇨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블루베리를 과량 섭취하면 저혈당이 올 수 있으니 혈당을 기록하며 먹으십시오. 변비약이나 고섬유질 식단과 동시에 너무 많이 먹으면 복부 팽만이나 설사가 생길 수 있습니다. 양을 조절하십시오. 계란과 블루베리 이 두 가지만 잘 활용해도 뇌는 한결 나아집니다. 하지만 아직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식탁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움직임과 잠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몇 걸음을 걸으셨습니까? 어젯밤에는 몇 시간을 주무셨습니까? 운동이 몸에 좋다는 것은 누구나 압니다. 하지만 운동이 치매를 예방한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중등도에서 격렬한 신체 활동을 하면 치매 위험이 줄어듭니다. 최근 분석에서는 이런 활동을 30분 늘릴 때마다 전체 치매 위험이 약 4%씩 감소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물론 관찰 연구이므로 인과관계를 단정할 수는 없지만 연관성은 분명합니다. 운동은 혈관을 엽니다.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BDNF라는 물질을 분비하게 합니다. 이것은 뇌유래 신경영양인자라고 부르는 것인데 신경세포의 성장과 생존을 돕는 비료 같은 역할을 합니다. 신경가소성이 높아진다는 것은 뇌가 새로운 것을 배우고 적응하는 능력이 좋아진다는 뜻입니다. 혈압 관리도 중요합니다. 스프린트 마인드라는 무작위 임상시험이 있습니다. 수축기 혈압을 120 미만으로 집중 조절한 그룹과 140 미만으로 표준 조절한 그룹을 비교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집중 조절 그룹에서 경도인지장애와 치매 복합 결과가 유의하게 줄었습니다. 혈압 관리가 뇌를 지킨다는 것을 보여준 최초의 강력한 임상 증거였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약만 먹고 생활은 그대로 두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약은 보조입니다. 진짜 치료는 생활에서 시작됩니다. 숙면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잠을 자는 동안 뇌에서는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청소 체계가 작동합니다. 낮 동안 뇌에 쌓인 베타아밀로이드 같은 노폐물들을 씻어냅니다. 베타아밀로이드는 알츠하이머 치매의 주범으로 알려진 단백질 찌꺼기입니다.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면 이 찌꺼기들이 쌓입니다. 마치 쓰레기통을 비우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동물 실험과 기초 연구에서 이 기전이 밝혀졌습니다. 인간에게도 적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수면 부족과 치매 위험의 연관성을 보여주는 역학 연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 운동은 일주일에 150분을 목표로 하십시오. 빠르게 걷기나 계단 오르기가 좋습니다. 만약 한 번에 길게 하기 어려우면 자투리 시간 10분씩 3번으로 쪼개십시오. 아침에 10분, 점심 후 10분, 저녁 산책 10분, 이렇게 쌓이면 하루 30분입니다. 혈압은 집에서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재십시오. 좌우 팔을 1분 간격으로 두 번씩 재서 평균을 내십시오. 목표는 130대 80 미만입니다. 다만 개인의 질환에 따라 목표가 다를 수 있으니 주치의와 상의하십시오. 수면은 취침 3시간 전에 카페인과 과식을 중단하십시오. 낮에 햇빛을 12분에서 15분 정도 쬐면 일주기 리듬이 정렬됩니다. 밤에는 텔레비전을 끄고 방을 어둡게 하십시오. 수면 시간은 7시간에서 8시간이 적당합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운동 중에 어지럼증이나 가슴 통증, 호흡 곤란이 생기면 즉시 중단하십시오. 고혈압이나 부정맥, 당뇨 약물을 조정할 때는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십시오. 수면제는 단기 보조로만 쓰십시오. 근본은 수면 위생입니다. 운동과 수면은 계란과 블루베리 식단과 상호보완 관계입니다. 음식으로 재료를 넣고 운동으로 순환을 돕고 잠으로 청소를 합니다. 이 세 가지가 맞물릴 때 뇌는 비로소 건강해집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통해 이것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김민철이라는 환자분은 나이가 73이었습니다. 고혈압과 당뇨, 경계치 콜레스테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처음 진료실에 들어왔을 때 민철님은 아내의 손에 이끌려 왔습니다. 아내분이 요즘 남편이 말을 잘 못하고 단어가 입술 앞에서 자꾸 미끄러진다고 하셨어요. 저는 어떤 느낌이신가요 하고 물었는데 민철님은 한참을 머뭇거리다 말했습니다. 말하려고 하면 단어가 안 떠올라요. 분명 알고 있는데 나오질 않아고 답답해서 미칠 것 같아요. 그 표정에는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 혹시 치매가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요. 검진 결과를 보니 혈압은 146대 88이었습니다. 공복혈당은 132였습니다. 저밀도 지단백 콜레스테롤은 138이었습니다. 카테고리 fluency 검사를 했습니다. 1분 안에 동물 이름을 대는 검사입니다. 민철님은 또래 평균보다 낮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저는 약만 늘리지 않았습니다. 물론 약도 필요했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대신 저는 민철님과 아내에게 3주 단위 식생활 루틴을 처방했습니다. 첫째 주에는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스크램블 에그 한 개를 드십시오. 토마토와 시금치를 올리브오일에 가볍게 볶아서 함께 드십시오. 점심은 잡곡밥 반 공기, 저녁은 단백질 위주로 소식하십시오. 블루베리는 20알에서 30알 정도를 오전 간식으로 드십시오. 둘째 주에는 운동을 더했습니다. 만보를 채우기는 어려우니 빠른 걷기 12분씩 두 번만 하십시오. 저녁 9시 이후에는 간식을 금지하십시오. 새벽에 일어나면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시작하십시오. 셋째 주에는 강도를 조금 높였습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전신 관절 가동 운동을 10분 하십시오. 계단을 3층까지 오르십시오. 혈압과 혈당은 부부가 함께 앱에 기록하십시오. 잠은 텔레비전을 끄고 취침 루틴으로 전환하십시오. 처음에 민철님은 반신반의했습니다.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냐는 표정이었고 아내분도 걱정했습니다. 약을 더 늘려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 저는 3주만 해보고 변화를 느껴보시라고 했습니다. 6주가 지났습니다. 민철님이 진료실에 들어올 때 표정이 달랐습니다. 먼저 미소를 지었습니다. 선생님, 어제 카테고리 검사를 혼자 해봤어요. 전에 못 떠올리던 단어들이 척척 나왔어요. 가정혈압은 평균 126대 76으로 낮아졌습니다. 아침 공복혈당은 110 전후였습니다. 체중은 2.6kg이 줄었습니다. 무엇보다 아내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밤에 남편이 뒤척이지 않는다고요. 코도 골지 않고 잔다고요. 아침에 일어나면 상쾌하다고 하더랍니다. 저는 결과표 맨 위에 한 줄을 적었습니다. 식탁이 약보다 먼저였고 운동과 수면이 그 약의 흡수를 도왔다고요. 민철님은 이후에도 주 5회 하루 한 개 계란 루틴과 블루베리 간식을 꾸준히 이어갔습니다. 6개월 뒤 저밀도 지단백 콜레스테롤은 118로 안정화되었습니다. 의미유창성 점수도 또래 평균을 넘어섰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민철님처럼 빠르게 좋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마다 결과는 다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식탁을 바꾸지 않고서는 약도 제 역할을 못한다는 것입니다. 민철님의 사례는 저에게도 큰 교훈이었습니다.
처방전보다 식탁이 먼저라는 것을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계란은 하루 한 개입니다. 콜린과 루테인, 제아잔틴을 보충합니다. 인지 기능과 항산화에 도움이 됩니다. 핀란드 연구에서 콜린 섭취가 높을수록 치매 위험이 28% 낮았습니다. 둘째, 블루베리는 하루 20알에서 30알입니다. 기억력과 집행기능 개선 신호가 있었습니다. 대사 지표도 좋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년부터 꾸준히 먹으면 뇌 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셋째, 운동은 일주일에 150분입니다. 혈압도 관리하십시오. 운동은 치매 위험을 줄이고 경도인지장애를 예방합니다. 혈압을 120 미만으로 집중 조절하면 인지 저하가 덜합니다. 넷째, 수면은 7시간에서 8시간입니다. 글림프 시스템이 작동해 뇌의 노폐물을 배출합니다. 베타아밀로이드 같은 찌꺼기가 쌓이지 않게 합니다. 다섯째, 비타민 B12 상태를 점검하십시오. 결핍되면 인지 저하와 연관이 있습니다. 특히 채식 위주나 고령층은 검사를 권합니다. 실천 팁을 드리겠습니다. 7일 루틴 샘플입니다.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에는 아침에 계란과 토마토 볶음을 드십시오. 점심은 생선으로 하십시오. 저녁은 야채와 단백질로 소식하십시오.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에는 계란과 시금치 데친 것을 소량 드십시오. 블루베리 간식을 챙기고 빠른 걷기 12분씩 2번 하십시오. 매일 밤에는 카페인과 과식을 끊으십시오. 수면 노트에 한 줄을 적으면서 감사한 일이나 기억 훈련을 해 보십시오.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고지혈증 치료 중이면 개인 목표 콜레스테롤에 맞춰 노른자 빈도를 조절하십시오. 항응고제나 특정 항혈소판제를 복용 중이면 새로운 보충이나 식단 변화 전에 주치의와 상담하십시오. 비타민 B12 결핍이 의심되면 혈액 검사를 받으십시오. 피로나 손발저림, 어지럼증, 기억력 저하가 있다면 더욱 그렇습니다. 이 체크리스트를 프린트해서 냉장고에 붙여두십시오. 매일 아침 한 번씩 보십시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여러분의 뇌는 여러분이 하는 작은 선택들을 기억합니다. 저는 수십 년의 진료 끝에 한 가지 원칙을 붙들었습니다. 뇌 건강은 거창한 슈퍼푸드 한 방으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대신 작은 습관들이 겹겹이 쌓여 신경망을 단단하게 엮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계란, 블루베리, 운동, 수면, 혈압 관리는 각자 다른 경로로 뇌를 돕습니다. 계란의 콜린은 아세틸콜린의 재료가 되어 신경이 말을 잘 통하게 합니다. 노른자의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지질과 함께 흡수되어 산화 스트레스 앞에서 신경막을 지켜줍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시냅스의 속삭임을 더 선명하게 만듭니다. 운동은 혈관을 열고 뇌유래 신경영양인자라는 비료를 뿌리듯 신경가소성을 돕습니다. 혈압을 관리하면 작은 혈관들이 덜 상하고 그 위에 쌓일 위험을 낮춥니다. 숙면은 낮 동안 머릿속에 쌓인 찌꺼기를 글림프 시스템이 쓸어내리게 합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길이 하나의 광장에서 만날 때 우리는 비로소 체감합니다. 어제보다 오늘의 말이 더 잘 나오네. 이름이 혀끝에서 덜 미끄러지네. 저는 의사지만 식탁을 고치는 일이 약을 늘리는 일보다 앞서야 한다고 믿습니다. 민철님이 보여주셨고 저희 어머니가 증명하셨습니다. 작은 접시 하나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계란 한 개, 토마토 한 줌, 블루베리 몇 알, 빠른 걸음 12분, 밤에 한 줄 노트. 여러분이 뇌는 이런 사소한 친절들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친절들이 모여 노후의 자존감이 됩니다. 제가 환자분들을 진료하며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은 너무 늦게 오신 분들을 만날 때였습니다. 이미 기억이 흩어지고 말이 막히고 가족의 얼굴도 가물가물해진 뒤였습니다. 그때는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만약 10년 전, 5년 전에 식탁을 바꾸고 걸음을 늘리고 잠을 챙겼더라면 어땠을까요? 분명 달랐을 것입니다. 치매는 하루아침에 오지 않습니다. 수십 년에 걸쳐 조금씩 쌓입니다. 신경세포들이 하나둘 죽어가고 시냅스가 약해지고 베타아밀로이드가 쌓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수십 년에 걸쳐 조금씩 예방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매일 계란 한 개, 매일 블루베리 한 줌, 매일 빠른 걸음 10분, 매일 일찍 잠들기. 이것들이 모여 수십 년 뒤에 뇌를 지킵니다. 저는 87살입니다. 오랫동안 의사로 살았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배운 것이 있습니다. 가장 좋은 약은 병원이 아니라 식탁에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강력한 치료는 처방전이 아니라 생활 습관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가 수천 명의 환자를 만나며 깨달은 진실입니다. 오늘부터 나에게 친절하십시오. 식탁에 계란 한 개를 올리고 토마토를 볶으십시오. 블루베리를 한 줌 얹고 계단을 한 층 더 오르십시오. 밤에는 텔레비전을 15분 일찍 끄고 감사 한 줄을 적어보세요. 병원은 급할 때 필요합니다. 하지만 매일의 생활은 오늘도 당신을 살립니다. 의학은 증명했고 생활은 실천만 남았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선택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한쪽 길은 지금까지처럼 사는 길입니다. 다른 한쪽 길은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꾸는 길입니다. 어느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10년 뒤, 20년 뒤에 여러분은 오늘의 선택을 기억할 것입니다. 기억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축복입니다. 그 축복을 지키는 것은 바로 오늘의 선택입니다. 내일 저녁부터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보세요. 그 변화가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